네, 안녕하세요. 청년용달 김은성입니다. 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아, 과연 디젤차, 과연 디젤차가 멸종당하고 어, 전기차 세상에 오는가? 네, 우리 모두 전기차로 갈아타야 되는가?
다 어렵습니다.
야! 이 예, 이제 디젤차의 시대는 끝나고 우리 모두가 전기차로 넘어가야 되는 건가? 어, 그런 거에 관한 영상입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기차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승용차는 전기차가 지금 많이 보급돼 가고 있고, 화물차도 어쨌든 계속 신차를 개발하는 중이에요. 근데 전기차가 메인스트림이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 영상에 앞서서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고 많은 분들이 전기차를 타실 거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를 해요. 상당 부분, 아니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해요. 근데 여기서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는 거는 맞는데 그 대상이 달라요. 승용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로 대부분 많이 바뀔 거예요. 내연기관 약간 남고. 근데 화물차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나는 디젤차가 좋고 엘피지차가 좋고 한데 전기차로 지금 다 넘어가는 추세고 내 넘버를 팔고 전기차에 달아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내 넘버를 그냥 전기차에다 그냥 달아버리자, 어차피 전기차 시대 오는데, 그래가지고 미리 이제 선뜻 그냥 전기차에다 그냥 옮겨버리신 분들도 계세요. 실제로 넘버를 사가지고. 그러니까 한때 이제 공짜로 뿌렸던 넘버를 못 받으시고 그렇게 전기차로 가신 분도 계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분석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 지구상의 이 커다란 이 경제는 기본적으로 석유를 중심으로 돌아가요. 미국 중심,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뭐 석유가 나고 그러죠. 이 석유를 중심으로 무조건 돌아갑니다. 모든 산업이 다 석유랑 연관이 안 된 게 없어요. 이 석유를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도 미국의 경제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미국에서 그 석유 로비 이런 거 굉장히 장난 아닙니다. 절대 망할 수 없는 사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전기차도 만들고 하고 있죠. 왜 그러냐? 내연기관차에 관한 그런 석유 판매량은 보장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전기차도 같이 가는 거죠. 이런 추세로 가는 건데, 그래서 석유 산업이 망할 수가 없다. 그리고 결국에는 전기도, 어, 석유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석유가 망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근본적으로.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이 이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남짓인데, 어, 주행거리가 늘어나서 뭐 사백 킬로미터짜리가 나왔다고 쳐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전기차가 메인스트림, 전기차가 화물차에서 메인스트림이 될 수 없는 이유 첫 번째, 주행거리가 늘어난다고 해서 나왔어요. 만약에 신차 모델이 주행거리가 늘어났어요. 그럼 주행거리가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배터리 용량이 늘어났겠죠? 그럼 배터리 용량이 늘어났다, 차가 무거워졌다는 것을 말해요. 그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서 차가 무거워졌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무래도 배터리 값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차값이 올라가겠죠. 차값이 올라가면은 거기서 보험료도 올라간다. 그리고 네 번째, 수리비도 늘어나요. 우리 전기차 배터리 같은 경우는 부분 부분 떼가지고 교체가 안 돼요. 통 교체예요. 통 교체.
일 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금 전기 포터랑 봉고가 배터리를 통으로 교체하는데 이천만 원이에요. 근데 신차 전기차가 사백 킬로미터짜리가 나왔다. 사백 킬로미터짜리가 나왔다 치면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아무리 적어도 이천오백에서 아, 제가 보기에 삼천만 원 그냥 웃돌 거예요. 삼천만 원. 배터리가 그만큼 많이 들어가니까 삼천만 원일 거예요. 배터리를 교체하는데.
저희 화물은 진짜 남는 게 없어요.
그러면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배터리가, 승용차도 배터리가 조금 접촉사고 나든 충격을 먹어서 일부분이 손상이 되잖아요. 뭐 통 교환을 해야 돼요. 통 교환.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러면 기존에 전기차를 타시던 분들은 통 교환을 할 바에야 아 차라리 그냥 이거 전손 처리해버리고 그냥 새 차를 사자, 이런 그냥 시각으로 어, 차를 그냥 폐차해버립니다.
그 다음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넥소 그 수소 전기차 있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전기차들도 보면은 별거 아닌 접촉사고인데도 그냥 폐차장으로 가버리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거짓말이 아니에요. 찾아보, 찾아보시면은 진짜 겉은 멀쩡한데 아 이거 조금 충돌했다고 이거를 차를 폐차장으로 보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 다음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하는 차들이 많아요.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어이가 없네.
다섯 번째 단점이 뭐냐면은 이거 충전 시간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도 전기차 타시는 분들 만땅 채우려고 하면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지금은 날씨가 따뜻해졌으니까. 한겨울에는 두 시간. 야! 이 근데 주행거리가 늘어나면은 충전 시간도 길어지겠죠. 그러면은 하루에 거의 한 충전 시간을 상당 부분을 소모해야 돼요. 이것도 체력 소모에서 무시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기차 화물차가 어, 메인, 메인 화물차가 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넘버를 가지고 계신 분들, 내연기관 넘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전기차로 가시면 굉장히 손해예요. 제가 말씀드릴 건데 단언컨대 지금으로부터 일 세기, 한 세기라고 하죠. 백 년이 지난 후에도 내연기관 차는 남아있어요.